냉채족발 딱 비벼 먹는 것도 꿀맛이긴 해. 세팅이 끝났는데 뭔가 이렇게 조촐해 보이냐? 그지? 여봐, 오늘 펀딩한 사람들 한 명도 안 왔어. 이게 과학이라니까? 좋아. 어? 소수정예라고 생각하자. 우리들의 장을 만들어주신 분들이야. 항상 감사하게 생각해. 찍어 먹어라. 그러면 우선 요거 살코기 쪽이랑 살코기 두 점이랑 해파리, 오이, 양패스 이거를 찍어 먹으라는 거잖아. 해파리를 좀 찍어서 올려야 되겠다. 그지? 아, 빠졌다. 괜찮아. 푹 찍어볼게. 이 겨자가 어느 정도 센지 모르니까. 그 다음에 꽈추, 마늘 이렇게 한 쌈 쑤셔 넣겠습니다. 아, 몰라. 한 잔 해. 찍먹이 좋아하는데? 맛있다. 맛있다. 비주얼 쪼르는데 이렇게 넣고 먹는 게 맞긴 해. 귀찮아서 비빌라 그러거든요? 아니, 이렇게 먹는 게 맞는 것 같아. 아, 맛있네. 맛있다, 형들. 그럼 족발만 먹어볼까? 족발만? 이게 좀 얇긴 하거든, 족발이. 족발 맛있을 것 같은 집이다. 양파 좀 올리고 해파리로 적시요. 근데 이거 해파리 맞지? 그리고 고추, 내가 여기 진짜 좋은 게 뭐냐, 고추랑 마늘을 엄청 여유있게 줬어. 진짜 한 점에 하나하나씩 먹을 수 있을 정도 양이야. 한입 하세요. 딱 요 정도만 찍으면 되겠다.
고추님 슈퍼채팅 7,500원 감사.
아이고, 조금만 또 감사합니다.
오빠 인생에 내가 침범하기 전에 냉채만 비비면 괜찮겠다.
빨리 비벼야 되겠다. 바로 비빌게요.
빨리 비빌게. 냉채만 살짝 담갔다가 꺼내면 되잖아. 빨리 꺼내야 되지. 형 왜 유튜브에 술 먹방 안 올려요? 그것만 찾는 사람들 많을 건데. 아, 그래. 제가 요즘에 고민하고 있는 게 하나가 있었거든요. 뭐냐면, 요즘 유튜브 영상을 뭘로 때우지? 너무 빡센 거야. 그래서 생각해본 건 술 먹방도 생각을 하긴 했는데, 술 먹방 항상 뭔가 하이라이트 잡기에는 뭔가 오그라드는 멘트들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. 재미도 없었던 것 같고. 그래가지고 술 먹방은 좀 배제. 맛있게 먹는 거, 뭐 썰이나 형들이랑 티키타카하고 논 거 한두 개 채워가지고 한 10분 채워서 올리면 되긴 할 건데, 그러면서 두 번째로 생각한 거는 롤을 한번 해보고 싶어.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? 좀 플랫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쭈꾸미도 뭐 조만간에 뭐 진짜 안주 해먹을 거 없으면 쭈꾸미 아직 있어, 냉동실에. 쭈꾸미 해가지고 먹어도 되지. 쭈꾸미 아직 있어. 쭈꾸미 볶음 해먹든. 그래도 저게 그냥 살아있는 상태로 바로 냉동 때려버린 거라. 자, 한잔 하자고 했네. 뭐 이제 그만 보여줘도 되지? 안주가 모자란 거 아니야 이거? 아, 그럼 되겠지. 조절해서 먹어볼게. 응, 떡볶이 오랜만이고. 아, 옆집에서 방송 있는 거 아니냐고? 요 집은 모를 건데 요 집은 술 먹방이 나왔잖아. 아, 이거 썰을 몰라? 이거 썰 몰라요? 옆집 친구가 그때 술 먹방하고 노래를 불렀는데 문을 두들긴 거야. 근데 문 열자마자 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, 아, 죄송해요, 아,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제 문 닫으려고 했는데 손을 딱 놓더니 열더니 어? 팡지훈님 아니세요? 그날 술 먹방 같이 술 먹방 있잖아. 논란의 여지가 있겠어. 뭐라고? 여보세요? 안 들려요. 팡지훈 씨 아니냐 그러는데? <laughs> 야, 팡지훈 씨 아니냐 그러는데 어떡하지?
서인님 슈퍼채팅 79,000원 감사합니다.
아, 또이나 79,000원 고맙다. 연속 3잔 가보자고? 아, 컵에다 따라 먹자. 아닌가? 멋없나? 그럼 세팅 하나만 해놓고. 연속 3잔 뭐 별거 없지. 남잔데. 어? 그래. 어제 내일 촬영 가야 되니까 빨리 그냥 빨리 죽여. 질질 끌어 뭐해. 그냥 빨리 죽여버려. <laughs> 빨리 빨리 끝내줘. 보내줘. 빨리 죽여버려. 좋아, 좋아. 나쁘지 않아. 좋은 선택일 수도 있어.
한 잔. 깔끔하게 그냥 원샷 딱 때려버리면 되지. 두 잔. 근데 이런 거 먹을 때 그라스에 먹어야지 또. 어? 세 잔. 서비스. 네 잔. 아, 또 안주 세팅 다 해놨는데 두렵지 않지? 짠. 음? 아, 지옥 나왔어? 그래, 아, 맞아. 오늘 나온다 그랬지, 지옥. 아, 아직 안 나왔구나. 내일인가? 과연 떠난 게 신의 한 수였다고? 다들 그 얘기 하더라. 나보다 먼저 저번 애한테 하나 연락이 왔는데, 걔가 나한테 그러는 거야. 형, 솔직히 말해봐. 뭐, 바람. 뭘 솔직히 얘기해. 형, 솔직히 패치 어떻게 되는지 이미 알고 있었지. 이러는 거 나한테. 어? 그 정도로 타이밍이 기가 막혔다. 어? 근데 형들 그거 아세요? 물론 지금도 바람 손절 타이밍 늦은 거긴 한데, 생각해보면 내가 어떤 모바일 게임이든 내가 접는 타이밍 있잖아. 항상 개쩌는 타이밍이었어. 그 이상의 이상적인 타이밍이 없을 정도로. 어떤 게임을 하든 최고의 타이밍이었어, 모든 게임이.
8잔 가야지. 죽어보자 오늘.
야, 떠이나, 내가 잠깐만 타임. 떠이나 30만원 너무너무 감사한데, 이 오빠 이야기 한번 들어볼래? 어? 지금 집에 소주가 3병밖에 없어. 그래서 내일 갈빵제빵 촬영도 가야 하잖아. 우리 약간 먹더라도 그라스로 먹을 테니까 좀 양을 좀 조절해서 마시는 건 어때? 나 디제이안 이러고 방종 때리고 자면은 물론 내일 여러분들한테 미안하긴 하지만 어떻게 취한 척, 아니 취했는데 소주만 먹기 심심하니까 좀 이제 가미 좀 하려고. 레몬 맛으로 먹자 우리. 레몬 맛으로.
요 정도는 괜찮잖아. 어? 향 내는 건데. 이 정도는 괜찮잖아. 이번에는 3점 사이즈야. 이 조절 안 해도 되겠다. 야, 안 조절 안 해도 돼. 이 정도면은 뭐 금방 끝난다, 야. 술먹방 시작과 동시에 종료 되겠어? 잔 들었는데 막 우리 10여 년 전, 20대 초반 때 그때처럼 자신 있게 들이키질 못, 좀 무서워요. 내일 낚시는 바다 루어 낚시를 해보러 갈 거예요. 저도 제가 바다를 선상만 해봤지 워킹 루어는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내일 바다 루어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. 네.
짱모래님 슈퍼챗.
깽방보다 술방이 더 재밌어. 바람했을 땐 니들이 같이 하는 게임 했을 때는 겜방이 더 재밌었겠지. 낑깡이 입장에서 내가 디아블로 방송했을 때가 제일 좋았을 거 아니야, 술 먹방보다. 그건 거 아니야? 너희들이 안 하는 게임 하니까 당연히 재미없지. 나도 나 같아도 그러겠다. 난 그 의리에 난 진짜 박수를 쳐준다. 어? 솔직히 말해서, 응? 지금 뭐 천인 나오고 지옥 나온 거 방송 키면 1000다리 2000다리 맞잖아. 솔직히 말해서. 근데 내일 지옥 나오지. 뭐 얼마 전에 천인 나왔지. 급속도역도 나왔지. 그때부터 지금까지 내가 봤을 땐 1000다리 무조건 유지야. 형 술 먹방 원탑이야. 형 최고 시청자 찍었을 때가 술 먹방 아님? 그렇긴 해. 야, 이 졸라 웃긴 게 혼자 방송 켜서 바람에 진짜 나밖에 없을 때도 뭐 컨텐츠 돈 많이 쓰는 뽑기를 해봤자 막 6천 몇백 명인가 그랬을걸? 근데 고추장찌개가 7천 몇백 명 찍었다니까? 네, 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남자 쿠킹 왕이에요. 아, 그게 아직도 난 아이러니해. 한편으로는 이해도 돼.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바람의 나라는 켜봤자 할 게 없어. 자동사냥, 노가리 이거밖에 없긴 하거든. 근데 술 먹방 하니까 그때 막 처음에 뭐 그냥 아 1000명 2000명? 그래 뭐 술 먹방 1000명 2000명. 그때 당시에 나는 1000명 2000명이 기본이긴 했어. 그래서 술 먹방 뭐 1000명 2000명 생각보다 뭐 많이 왔어.
근데 3,000명, 4,000명, 5,000명 막 늘어나더니 7,000 몇백 명까지 가는 거야. 그러고 나서 유튜버가 터졌지. 근데 비밀 얘긴데 제가 돈 버는 이유는 갈팡질팡을 위해서야. 진짜로. 갈팡질팡을 하고 싶어서. 모바일게임, 게임 채널을 기반으로 나중에 게임 채널 문을 닫더라도 내 메인은 언젠가 나이를 더 먹어서 안정권에 들어선다면 저는 편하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갈팡질팡만 찍으면서 살고 싶어요. 얼마나 좋아. 여행에, 어? 하고 싶은 거에. <clears throat> 티셔츠 가운데에 오빠 얼굴을 박아줘. 돈을 버리라 그래. 그럴 거면 돈을 버려. 여성 3.9%. 이게 바람 져보니까 바람 보던 새끼들이 배신 때리고 너 바람 안 해? 응, 난, 안 봐. 이러고 안 와버리니까 여성비가 느네. 그거 알아 너희들? 여성비가 가장 적을 때가 언제인 줄 알아? 내가 그래도 <laughs> 게임 방송 혼자서 할 때 가장 많은 시청자를 찍은 시기인데 그때 여성비는 1%대였다. 그 오빠 오빠 하던 새끼들이 <laughs> 다 남정네들이었어. 마음 같아서는 그 새끼들 1년 정도로 세워놓고 <laughs> 이렇게 땅! 땅 하고 싶은데 걔는 잘 살고 있겠지? 짠! 아, 중요하지 않아. 함께 해주는 사람들이 중요하지. 아, 맞다. 아까 나이 물어본 사람 있지 않았나? 대답을 똑바로 못 해드릴 것 같아서. 저 어려요. <clears throat> 저 어려. 28 청춘이죠. 36 청춘이에요. 36 청춘. 예. 짠. 청춘이지. 만약에 너희들이 내 나이를 청춘인 걸 부정하잖아? 그럼 너희는 끝났어.